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트에서 이거 산 고기인데 뭔가 자메이카 통다리 같죠?
자메이카 통다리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엄청 뜨거워가지고.
한 개 더 있습니다.
네, 한번 먹어볼게요. 뜨거워, 뜨거워. 이거 조금 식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영상 찍을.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뭔가 식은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아. 음, 맛있네요.
맛있어요?
네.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잠깐만요.
아메리카 통다리 같은 <laughs> 닭다리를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요. 음, 뭔가 자메이카 통닭 같아요, 진짜. 모양이.
식었으려나?
아, 뜨겁다. 아직도 뜨겁네요, 조금.
이거 바로 이거 지고 뒤에는 햄처럼 생겼네요.
햄처럼. 자메이카 통닭처럼.
맛있어, 다현아?
음.
맛있어요.
응.
음.
음. 그래도 맛있나요?
음.
아, 뜨거워.
음. 음. 네.
자, 한 입 먼저.
음.
뜨거워.
이거 마트에서 다리 두 개, 그 다음에 날개 두 개로, 두 개가 들어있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사봤습니다.
여기 안에 뼈가 있거든.
그 기름.
오, 막 지금 완전
다, 다.
지금 카메라에도 지금 묻어가지고
이거 먼저 다 먹을게요.
맛있네. 기름 다 떨어졌어. 기름이 짱이네요. 휴지 없나? 아, 머리. 먹기가 이렇게 힘들었나?
네.
다리. 후가 후가.
음, 이제 다리.
그냥 이렇게 먹어요.
음.
맛있어요.
뼈 조심히 먹어, 뼈.
아.
다른 왜 뼈가 별로 없지? 뭐 닦을래.
음, 엄청 뜨거워요.
아, 물티슈. 와, 물티슈. 지금 기름이 난리가
그럼 날개는 뼈가 큰 게 있어. 그러니까 조심히 먹어.
음.
손에 <laughs> 기름다. 맛있긴 맛있네요.
음. 음, 다 먹었네요. 진짜 맛있었어요. 잠깐만요, 손 닦고 올게요.
잘 먹어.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뭔가 자메이카 통닭 같은 그런 치킨을 먹어봤습니다. 오, 오늘 영상 여기까지로 하고요. 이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